나오나요? <laughs> 아니, 너무 뚱뚱해 보이니까 옷을 좀 벗어야 되겠다. 뚱뚱해 보이니까 새까만 거 날씬해 보여. 그리고 터졌네. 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정진목입니다. 아, 지금 예, 방송을 이제 좀 더 이어나가야 되는데, 아, 날씨가 너무 춥고 뭐 핑계를 대자면 우리가 이사한다고 정신없어서 어, 지금 이사 준비를 한참입니다. 아마 요번 주면 뭐 거의 다 끝나, 급한 거는 다 끝날 것 같긴 한데요. 요번 주부터는, 주말부터는 오시면은 아마 깔끔한 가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부산 강서구 낙동북로 백육십팔로 오시면 됩니다. 이, 이전했으니까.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루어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메탈 바이브 태클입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바이브레이션입니다. 메탈 바이브. 자, 겨울철에 어, 사람들이 좀 많이 사랑하는 루어죠. 하고 사랑하는 루어고 많이 사용하는 루어입니다. 어, lipless crankbait라고 하죠. 어, 립이 없는 crankbait. 네. 그래서 어, 이 바이브레이션하고 crankbait하고 같은 계열이라고 봅니다. 이게 립이 있는 crankbait, 어, 립이 없는 crankbait입니다. 이 장애물에 립으로 장애 수심이 들어가고 부딪히면서 이게 돌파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봤을 때 립이 없으나 이 무게중심이 앞에 있기 때문에 이게 자동적으로 밑으로 쏠리면서 이게 운영하는 순간 이게 장애물 타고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립이 없는 crankbait, lipless crankbait랍니다. 오늘 얘기는 뭐 메탈 바이브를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추운 겨울날 우리가 막 작은 웜들, 작은 루어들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제 추우니까 배스들의 움직임이 아무래도 좀 떨어지기 때문에 메탈 바이브가 굉장한 조과로 또 나타날 때가 있어요. 어, 예를 들자면 음, 포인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일부터 십까지 있습니다. 포인트가. spinnerbait, crankbait, 약간 어, 운영하면서 약간 탐색 루어들을 많이 사용하죠. 그런데 이제 겨울철에 되면 spinnerbait 반응이 없어요. 확실히 추워져서 움직이는 루어에 반응을 잘 안 합니다. 그리고 부피가 큰 spinnerbait, crank도 좀 커 보이는, 우리가 물속에 들어가 눈에 눈 감고 물 들어가면 약간 뽀얘지잖아요. 똑같아요. 루어도 물속에 들어가면 약간 뽀얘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지도 약간 좀 더 커 보이고 다 커 보여요. 그런데 애들이 민감하면 민감해질수록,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예민하기 때문에 약간 큰 루어보다는 작은 루어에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댐이나 어, 댐 낚시는 거의 뭐 빙어가 주먹이가 거의 되잖아요. 근데 이제 낙동강계는 어, 빙어가 주먹이보다 살치 작은 피레미들이 아직 있습니다. 겨울철 돼도 그런 따뜻한 물이 나오는 곳이나 아니면 수로권인데 약간 이 살치 새끼들, 살치들 사이들이 많이 움직여요. 메탈 바이브가 먹이와 비슷한 루어가 되는 거죠. 거기다가 어, 이 소리가 안 납니다. 이 rattle이 있는 게 아니고 rattle이 없는 겁니다. 오로지 진동만으로 하기 때문에 배스가 쫓아왔을 때도 약간 음, 덜 움직이면서 눈앞에 지나가면 먹어요.
구독과 좋아요 하셨나요? 알람 설정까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는 상황에서 육 번에서 고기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가 분명히 물걸 주변이거나 아니면 어, 지형이 약간 험프가 있거나 따뜻한 물이 나오는 합수 지점이거나 어떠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이유, 없, 이유 없는 분은 없습니다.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 메탈 바이브를 사용하면 아까 얘기했지, 점낚시 약간, 그리고 우리가 주로 먹이 활동하는 배스들이 베이트 피시들이 작기 때문에 좀 큰 큰 형상들보다는 작은 형상에다가 이 메탈 바이브는 소리가 없기 때문에 이 진동, 이 배스의 측선을 좀 자극하거든요. 메탈 바이브 보면 거의 기존에 있는 거는 거의 이게 삼발이 훅, 세 개짜리 treble hook이 세 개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용하는 루어들은 거의 투낚시 바늘입니다. 바늘을 두 개짜리로 교환합니다. 저는 메탈 바이브를 찍는 느낌으로 낚시를 합니다. 삼발이 훅들이 같은 경우에는 감을 때 바이트가 들어오면 밑에서 공격을 하면 어, 훅 set 미스가 많이 납니다. 두 개짜리는. 근데 세 개짜리는 아무래도 어, 던지고 감을 때 입질 들어왔다라고 했을 때 확실히 이 삼발의 훅이 훅 세트율이 좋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다면 잘 걸리죠. 그리고 겨울철에 모든 수생식물이 죽어 있는 상황에서 바닥을 찍고 눕히는 형상을 할 때는 바닥을 찍고 눕힙니다. 부산은 십이월 말만 넘어가면 확실히 와닿을 겁니다. 그러니까 바이브레이션이 바닥에서 찍고 이 눕히는 형상. 이 눕히는 형상은 어떻게 알아요? 하려면 스맥 라인을 주지 않고요. 바닥을 딱 찍으면 라인이 팽팽합니다. 근데 야가 누울 때 되면 라인이 헐렁해져요. 어, 똑같은 바이브지만 던지고 retrieve 할 때는 아무래도 treble hook 세 개짜리가 좋고요. 바닥을 찍고 눕힐 때는 아무래도 바늘 두 개짜리 투낚시로 교체하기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저는 이제 전제하에 겨울철 메탈 바이브, 자, 저 서낙동강 기준에서 한 삼 미터 라인에 schooling이 돼 있다. 그러면 던지고 가면 물어요. 바닥만 대신 찍고 올라오면, 찍고 올라올 때는 treble hook 세 개짜리 쓰시는 게 좋은데, 아무래도 어 이제 점점 십이월 말 넘어가면 찍고 눕히라야 눕히고 배스가 시선이 딱 내려가 있으면 딱 서면 먹어요. 그럴 때는 바닥을 찍고 눕히는 데 집중합니다. 메탈 바이브를 사용할 때 어, 겨울철 메탈 바이브를 왜 많이 사용하냐면 아까 얘기했죠. 부피가 작고 소리가 안 나며 약간 이 배스들한테 먹잇감으로 매치드 베이트가 잘 맞아떨어집니다. 그리고 점낚시가 가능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배스가 군집되어 있는 육 번 포인트에 배스가 군집되어 있다. 그런데 거기에서 딱 폴링을 했을 때 먹어 받아 먹었어요. 한 마리 낚고 또 던졌는데 들어올리는데 또 나갔어요. 그러면 어떠한 이유라서 그 부위에 schooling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배스가 춥기 때문에 단독 행동보다는 같이 움직이는 그런 행동들이 보입니다. 일 번부터 쫙 십 번 있으면 십 번 라인에서 고기를 물었다. 아, 아까 말했죠. 육 번 라인에서 고기를 물었다. 그러면 육 번에 있는 브레이크 라인인데 그 브레이크 라인이 어디로 뻗었는지 사 번, 오 번 사이를 한번 뒤져보세요. 그러면 육 번에서는 요 멀리서 물었지만 굴격이 있는 만약에 오 번, 사 번이라면 굴곡이 있는 곳에 또 고기가 물기 시작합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러면은 이 브레이크 라인 따라서 고기가 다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메탈 바이브로 사용해서 고기를 낚다가 입질 없을 타이밍에 뭘 넣어야 된다? 그 다음에는 가벼운 채비로 작은 루어로 또 공략을 하면 배스가 예민해져 있는 배스들이 어 아까 이게 꽃 핀댔죠. 바이브로 고기를 낚기 시작하면 꽃이 핍니다. 그러면 애들이 활성도가 순간 좋아집니다. 그러면 고기를 좀 낚아낸 다음에 다시 머리를 숙이고 입을 닫아요. 그때 되면 아까 얘기했던 가벼운 채비를 공략하는 거죠. 그래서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메탈 바이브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 보시더라도 메탈 바이브로 이제 고기 나오는 겨울 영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메탈 바이브를 보면 형상들이 있어요. 배 형상. 이 무게가 들어가 있는 배 형상에 따라서 액션이 조금씩 다릅니다. 자, 거의 보면 어, 중간 바늘 아랫배에 어, 메탈 바이브의 무게추가 많이 있습니다.
들어 올릴 때 그 물을 가르면서 진동이 흔들면서 진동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랫배에 보면 거의 있어요. 그런데 아랫배에 거의 무게가 있는데 비해서 대가리 쪽에 무게가 많이 쏠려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보면 자, 지금 이 루어 같은 경우에는 아랫배에도 있지만 아랫배보다 앞머리 위에 앞에 더 추가 많이 무겁습니다. 그 이유는 즉 바닥을 찍어 보시면 압니다. 바닥을 찍어 보면 진짜 바닥을 찍어 보면 앞쪽으로 굉장히 많이 쏠리고 어 앞쪽 굉장히 많이 쏠리고 들었을 때 엄청 가볍습니다. 무게 배분이. 이거는 회사마다 달라요. 회사마다 다른데 이런 거를 사용할 때는 바늘은 꼭 두 개짜리. 이해하셨나요? 무게가 앞에 많이 쏠려 있는 것들은 아무래도 바늘 세 개짜리보다는 교환을 하셔가지고 두 개짜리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개짜리 나오는 것들은 그냥 두 개짜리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더 추워지면 한 일월 달이나 이게 앞전에 제가 그
앞전에 이거 제가 그 어디죠 거기? 목포? 목포인가 겨울에 그 촬영할 때 썼던 건데 이게 오 그램짜리인데 싱글 훅 보이시나요? 자, 싱글 훅을 썼어요. 싱글 훅. 왜 싱글 훅을 썼냐면 그때는 그 큰 장애물이 많다기보다는 수초가 다 가라앉았습니다. 그럼 수초에 바늘이 자꾸 걸리기 때문에 수초를 많이 걸고 오지 말라고 해서 내가 싱글 훅으로 바꿨습니다. 메탈 바이브도 종류는 많고 상황이 많지만 쓰는 사람에 있어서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어 중간에 보면 어 swivel이 달려있으면서 블레이드가 달렸습니다. 무게가 아랫배의 중심이 쏠려 있어요. 그인 즉 감았을 때 보면 그냥 유영하는 spinnerbait 같이 보인다 해야 되나? spinnerbait 같이 보이는데 형상을 작게 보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spinnerbait처럼 이거는 어, 탐색용으로 쓰긴 쓰는데 입질이 없을 경우에는 바닥을 먼저 찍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바닥을 먼저 찍고 바닥에서 한두 번 낚아내면 꽃이 피거나 아, 고기 잘 나온다 굉장히, 그러면 사이즈 선별을 위해서 이런 블레이드 달린 걸 사용합니다.
구멍이 세 개가 뚫렸어요. 이 구멍이 세 개가 뚫린 이유는요. 자, 첫 번째, 중간이 노멀, 이해하셨죠? 노멀하게 노멀하게 사용하실 때, 자, 앞으로 꼽으시면 머리가 좀 들립니다. 이해하셨나요? 머리가 좀 들려요. 바늘 세 개짜리 사용할 때는 앞에 꼽으시면 잘 걸립니다. 바늘 두 개짜리 사용하실 때는 돌파력이 좋기 때문에 앞에 꼽으셔도 바닥 찍고 넘어오는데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바닥을 찍고 드는 데 있어서 바늘 두 개짜리 사용하셔야 됩니다. 세 개짜리 쓰면 걸림이 많아요. 제일 뒤에 꼽으면 완전 무게가 앞으로 쏠립니다. 찍고 눕히는 방식. 찍고 들었다가 스테이 하고 있다가 한번 후루룩. 그러면 retrieve 액션에는 안 좋습니다. 자, 중간 노멀하고 앞에 액션은 retrieve 액션 굉장히 좋지만은 제일 뒤에 뒤에 구멍에 꼽으실 때는 제일 뒤에 구멍에 꼽으시면 아무래도 retrieve 액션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대신 찍고 세우고 들었을 때 그런 박자감은 확실히 좋습니다. 찍고 세우고 들고, 맞지? 찍고 세우고 들고, 맞지? 찍고 세우고 <laughs> 들었을 때는 뒤에가 좋습니다. 이해하셨죠? 구멍 세 개 중에 어감이 좀 이상하네요.
어감이 이상하다.
자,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 아무래도 메탈 바이브 좋습니다. 근데 이제 메탈 바이브가 어디까지 좋냐라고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색상과 그리고 무게중심, 그래서 무게중심이 어디에 쏠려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탐색을 한다라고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이 진동이 굉장히 좋습니다.
쇠로 되어 있는 것보다 확실히 이게 책받침이라 해야 되나? 책받침은 아니고 책받침보다 딱딱합니다. 약간 플라스틱인데 어, 아크릴 같은 그런 아크릴판 같은 그런 건데 좀 흔들었을 때 확실히 진동감은 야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플라스틱 감긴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그 엔에스, 엔에스 스퀴즈 바이브 다 끊어먹고 없는데 <laughs> 앞뒤에 스키, 원래 스퀴즈 바이브 오호짜리 사이즈 굉장히 좋아합니다. 대신 바늘이 세 개짜리이기 때문에 항상 세 개짜리고 탐색을 하고요. 바닥을 찍을 경우에는 바늘 두 개짜리 교체를 한 후 사용합니다. 그리고 색깔은 어필을 먼저 씁니다. 자, 어필을 먼저 사용하는데, 자, 어필을 열 마리 낚으면 확실히 어필보다 내추럴 컬러가 사이즈 좋아. 항시 어필은 마리수는 좋은데 내추럴 컬러가 사이즈 좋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필로 고기를 탔고 나서, 아, 어필을 찾고 나서 고기를 낚다 보면 사이즈 선별할 때는 거의 내추럴 컬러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내추럴 컬러하고 금색, 은색. 그래서 은색 계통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것도 내추럴 컬러입니다. 끄리 색깔, 아까 살치 색깔, 어, 물고기 색깔이기 때문에 은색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죠. 은색. 그래서 거의 보면 보편적으로 저도 은색, 금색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메탈 바이브를 사용하다가 이 메탈 바이브도 무게에 따라서 부피가 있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지금 똑같이 팔분의 삼 온스입니다. 팔분의 삼 온스. 팔십삼짜리인데 확실히 야가 더 오른쪽에 더 작아 보입니다. 오른쪽이 좀 더 작아 보이고 왼쪽이 좀 커 보여요. 그러면 사용해 보시면 진동도 왼쪽이 더 큽니다. 그러면 예민할 때는 확실히 작고 액션이 적은 게 잘 먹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춥긴 하지만 먹이 활동하거나 합수 부위다, 무한 이유가 있어서 굉장히 먹이 활동을 많이 한다면 또 진동이 크고 부피가 큰 게 좀 유리합니다. 아, 메탈 바이브를 사용하실 때는 음, 뒤에 게 날라갔어요. <laughs> 뒤에 게 없어. <laughs> 그래가지고 어, 마무리를 하려고 잠깐 인사했습니다. 메탈 바이브를 사용할 때 똑같이 팔분의 삼 온스를 사용하더라도 두 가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어, 첫 번째는 미디움대에 어, 한 라인 십이 파운드, 어, 십이 파운드 아니면 혹이 십사 파운드는 어피 칼라로 약간 광범위하게 탐색을 하고 장애물 걸려도 언제든지 세게 뽑을 수 있는 장비를 사용하고요. 어, 칠십이 밀리리터 약간 라이트하게 칠십이 밀리리터에 어, 카본 십 파운드나 팔 파운드를 사용합니다.
아, 미안.
정현아 좀 아 시끄럽네.
알겠어.
그래서 어, 어필 칼라는 미디움대에 한 십이 파운드에 좀 강력하게 빠르게 어, 탐색을 한다면 어, 칠십이 밀리리터에 조금 가볍게 라이트하게는 이 어필 칼라보다는 내추럴 칼라를 사용합니다. 저는 이제 광범위하게 사용하면 시작은 어필 칼라로 하지만 마무리 내추럴 칼라. 아무래도 사이즈 선별에 있어서는 내추럴 칼라가 조금 더 똑같이 열 마리 낚아보면 내추럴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나이가 들고 배스들이 조금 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예민하다 해야 되나? 그런 예민한 데 있어서는 확실히 매추어 컬러가 더 잘 먹습니다. 메탈 바이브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대충 알아봤고요. 이제 실전편은 이제 낚시를 한번 가서 메탈 바이브에 있어서 retrieve 속도, 그리고 로드 워크, 그리고 끊고 매증, 기다림, 그리고 드는 것까지. 드는 것도 보면 반박자 끌어감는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게 한번 물가에 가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전 영상에서 뒤에 끊겨가지고 다시 촬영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루어어택의 정진복이었습니다.